어, 이제 우리 사천백사십 미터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입니다. 저 이쪽으로 보이는 산 그 힘줄이 산입니다. 이쪽으로 보인 거는 안나푸르나 남봉입니다. 사우스이라고 합니다. 열두 개 풍혈입니다. 텐픽 생가줄입니다. 안나푸르나 삼봉.
एउटा हात हाल्नु अँ sir.
계속 쭉
You and me.
벌쩍 뛰어야지 이제.
오케이.
벌쩍 뛰라 카이. 안 그러면 안아볼라 하든지 뛴 사람한테. 그 정도는 돼야지. 앞에 간 사람들은 힘이 세기 때문에 벌쩍 뛰든지 안아주든지 이래야 됩니다. 한 사람이 안고 한 사람은 이제 만세하고 그래야지 어울리지.
빨리 깨도 샀다.
힘내세요.
가운데, 가운데. 오케이, 오케이. 가운데.
요, 요 똑바로 해봐. 건 똑바로 놔.
오케이. One, two, three.
맞습니다.
One, two, three. 가운데, 가운데.
Go ahead, side.